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우리가 점점 갈수록 사용하는 디바이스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데스크탑, 노트북, 스마트폰, 아이패드까지 각 디바이스마다 사용하는 파일들이 다 다른데 이것을 한 곳에 모으고 언제든지 디바이스에 상관없이 내가 필요할 때 파일들 찾고 또 공유하기 위해서 한 가지 대안으로 NAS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시놀로지 전문가를 모시고 NAS가 왜 필요한지, 또 NAS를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을 삼아야 되는지, 클라우드가 있는데 굳이 NAS를 사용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희 시놀로지를 국내에 공식 수입하고 있는 에이블스토어 기술영업부의 진성훈 차장입니다.
차장님, 그 NAS가 뭔가요?
NAS라고 하시면 아직까지도 많이 생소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네네.
NAS는 Network Attached Storage의 약자고요. 좀 쉽게 이해를 하신다고 하면 우리 외장 하드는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죠?
네네.
그래서 이제 인터넷이 되는 외장 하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쉽게 이해가 되네요. 근데 그럼 굳이 클라우드가 있는데 NAS를 사람들이 왜 사용할까요?
여러 가지의 정보와 자료들을 쉽게 접할 수 있는 환경이 점점 이제 좋아지다 보니까 개개인들도 굉장히 많은 자료들을 이제 모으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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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이제 환경들이 구성이 되다 보니까 날이 갈수록 제가 보관해야 되는, 내가 보관해야 되는, 혹은 회사가 보관해야 되는 데이터들의 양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음. 음. 네. 네. 네, 이 관리 때문에 머리 아픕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클라우드랑 비교해서 NAS가 좋은 점이 뭔가요?
무조건 NAS가 다 옳다, 좋다라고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네.
이제 클라우드와 NAS는 분명히 장단점을 서로 명확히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만약에 본인이 이제 큰 용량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다, 쓸 필요가 없다 라고 판단이 된다고 했을 때는 무상으로 제공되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쓰셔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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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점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회사들의 제공되는 서비스의 무상 용량이 점점 줄어들거나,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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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압박감이 오고 있죠. 네.
그리고 점점 유료화가 이제 되기 시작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월 단위로 혹은 용량별로 연 단위로 이런 식으로 이제 비용을 지불하게 되죠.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쌓이다 보면 비용이 사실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네, 이제 NAS를 사는 것이, 구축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다라는 실제 계산이 있고요.
네, 네. 네. 네.
또 하나는 굉장히 이제 프라이버시를 중시를 하는 형태로 흘러가게 됩니다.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내가 찍은 사진 혹은 가족 사진, 어떤 나의 자료, 그다음 우리 회사의 어떤 특별한 문서, 이런 기술, 이런 자료들이 어디 바깥에 외부로 유출되는 것을 싫어하시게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음. 음. 아, 예, 예. 네.
네, 그런 부분들도 내가 직접 우리 집에 혹은 우리 사무실에 직접 이 서버를, 파일 서버를 구축하고 보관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음. 예. 예. 네. 음. 네. 그럼 클라우드하고 NAS하고 파일 전송이라든지 다운이라든지 이런 속도 차이가 있나요?
분명 이제 속도 차이도 있을 순 있는데 사실은 이제 그 속도 차이는 이제 사람마다 체감하는 부분도 다를 수 있고요.
네. 네.
인터넷 상품, 속도가 빠른 상품을 사용하게 된다면 충분히 NAS의 속도를 클라우드의 속도만큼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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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제가 찾아보니까 유튜브에 보면 NAS 하면 시놀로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왜 시놀로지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나요?
이제 타 브랜드에 비해서 실제로 국내에 굉장히 높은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70% 가까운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겉으로 보이는 제품의 스펙이나 혹은 이미지가 아니고요.
음. 네. 네.
그 안에서 제공되는 소프트웨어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별도의 솔루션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한 기능들이 아주 고급화돼 있고, 그리고 버그가 많이 없고 장애가 많이 안 나고, 네, 그 다음에 다양한 기능들을 많이 제공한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네. 네. 음. 네. 저도 인터넷 찾아보니까 그 시놀로지의 그 장점들을 좀 쉬운 그런 인터페이스 또 쉬운 그 OS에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 NAS 선택할 때 뭐 몇 bay 뭐 이런 게 있습니다. 2bay, 4bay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bay가 뭔가요?
Bay는 하드를 꽂을 수 있는 그 개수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흔히 이제 RAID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네. 네네.
이제 일반 PC 같은 경우에는 하드디스크를 한 개 장착했을 때 저희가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이러한 형태로 잡히죠.
음. 네. 맞아요. 음. 네.
근데 이제 NAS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게 파일을 보관하기 위해서 그 RAID라는 구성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네. 음. 네.
그 RAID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드를 얼만큼 쓸 수 있고 혹은 얼만큼 반대로 보호할 수 있고 고장 나더라도 안 날아가게끔 이제 그런 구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음. 음. 네네. 네네. 음. 오늘은 NAS 입문자용으로 제가 추천을 부탁드려서 two bay 중에서 한번 입문자용한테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지금 가장 이제 저희 화면상 왼쪽에서부터 보면요.
네.
이제 이 하얀 색깔 이쁘죠, 그죠?
네.
흰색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요즘, 네.
네. 근데 이제 이 흰 색깔 모델이 DS220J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아, J.
그래서
J는 또 낮은 사양 입문자용이잖아요.
그쵸, 입문자용 모델입니다.
그죠? 네.
이 모델은 아무래도 이제 저가형 모델이다 보니까 앞에 이제 다른 모델들은 이제 베이, 아까 저희가 베이라고 하죠.
네. 네.
베이에 하드를 꽂을 때 정면에서 이렇게 트레이 하드를 고정시키는 틀을 뽑을 수 있는 형태로 돼 있는데, 이제 이런 입문용 모델은 이 제품 자체에서 이렇게 하드를 꽂을 수 있는, 이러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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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다음 단계는 어떤 거예요?
이제 요 입문자용 모델하고 이제 그 다음에 선택을 하시는 모델들이 저희가 이제 요게 이제 value 모델이고요.
네.
아까 숫자만 하고 끝나는, 네, DS218 하고 끝나는, 네.
네. 숫자만 있는 거. 네. 218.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2bay짜리가 DS218 플레이라고 해서 이 끝에 플레이가 붙어 있는 이러한 모델이 있습니다.
네. 네.
이 두 가지 종류로 이제 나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입문자용에서 올라오시게 되면 이제 또 이 두 가지 모델을 또 고민하시게 되는데요.
그쵸. 네.
이 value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문서 위주로 사용하는 5인 이하의 사무실에서는 이 모델을 좀 쓰셔도 권장을 드리고요.
네. 네.
지금 이 플레이가 붙는 모델들 많이 물어보세요.
네.
왜 얘는 플레이가 붙어 있고 얘는 왜 안 붙어 있냐, 이제 이 질문을 또.
네. 네. 그러니까 동일한 숫자에 플레이가 붙었냐, 안 붙었냐.
그쵸? 그쵸, 맞습니다.
그죠? 뭔 차이인가요?
이제 그 차이가 뭐냐면 이 플레이라고 붙어 있는 모델은 이제 개인 사용자를 겨냥해서 나온 제품입니다.
네. 아, 네.
아무래도 개인 사용자분들이 영상, 사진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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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플레이가 저희가 보통 왜 그 재생할 때 플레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플레이라는 모델이 나오게 됐고요.
네. 네.
이 모델의 특징은 이제 안에 어플리케이션에서 영상이나 사진을 좀 더 원활하게 사용하거나 볼 수 있게끔, 스트리밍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러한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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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음. 네. 음. 그러면 미디어 파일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플레이가 좋겠네요.
그쵸? 네네.
그 다음 단계는 뭐예요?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오면 이제 이 가장 우측에 있는 4bay, 그 다음 2bay 제품인 플러스 시리즈로 이제 올라옵니다.
네. 음. 음. 네. 네. 이거는 모델명이 뭐예요?
이게 이제 220 플러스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네네.
DS220 플러스.
네.
그래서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앞에 뚜껑이 이렇게 있고요.
음. 예. 음.
그리고 아까 J 모델은 제가 이제 본체를 직접 열었는데, 이런 모델들은 이렇게 앞에 트레이를 바로 빼서 네.
맞아요. 예, 예. 음. 네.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다.
그쵸.
네.
하드디스크를 탈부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나온 제품입니다.
음. 네. 이 모델명은 뭐예요?
이제 4bay 제품은 DS920 플러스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음. 네.
현재 가장 이제 가성비도 좋은 모델 중에 하나고, 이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기본 4bay 제품이지만 확장이 9bay까지 확장이 됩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9bay까지 확장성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많이 선호를 하고 계십니다.
음. 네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유튜버들이 많이 있는데 유튜버들이 이제 집에서도 영상 작업하고 또 회사에서도 영상 작업할 때 회사에서 이제 저장하고 집에 와서 바로 사용할 때 이렇게 좀 더 쉽게 열어볼 수 있는 그 NAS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보통 이제 유튜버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을 많이 다루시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는 두 가지가 이제 고민이 되게 됩니다.
네. 네. 네, 네.
하나는 용량.
용량.
네, 그다음 또 하나는 이제 속도, 퍼포먼스죠.
네. 네.
내가 작업을 할 때 원활한 속도를 낼 수 있느냐라는 두 가지 부분을 고려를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음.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보통 작게는 이런 이제 퍼포먼스가 크게 필요하지 않는 영상을 편집하실 때는 이런 4bay짜리도 쓰시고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엔 4K 이런 용량이 큰 영상을 많이 또 다루시는 경우에는 이제 8bay급의 이제 그런 모델들을 많이 선택을 하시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또 NAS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우웅 이 소리, 소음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어느 정도인가요?
이 소음적인 부분도 사실은 개인적인 편차가 심합니다.
음.
편차가 심하고요.
네.
이제 한 가지 좀 이제 실제 이건 실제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저희가 이제 이런 타워형 모델들은 그냥 이렇게 책상 위에 올려놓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네. 음. 그죠?
그래서 사무실에서 놓고 쓰시는 경우에 소음을 가지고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음. 아, 사무실에서는.
지금까지. 네. 왜냐하면 사무실은 항상 사람들이 그래도 움직이고 뭐 이제 전화도 받기도 하고 이런 이제 그 생활들을 하시기 때문에 소음이 거의 안 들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쵸? 예, 예. 음, 음, 음. 자, 그러면 만약에 그 방에서 잔다면 그게 신경에 쓰이는 소음인가요?
그쵸.
안 쓰이는 소음인가요?
이제 그래서 그 부분을 처음에 말씀드린 게, 이 부분을 신경을 안 쓰시는 분도 있고요.
네네.
<laughs> 신경 예민하신 분들은 <laughs> 그렇죠.
어, 아, 예민하신 분은 신경 쓰일 수 있다.
신경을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NAS 안에 어떠한 기능이 이제 추가가 돼 있냐.
어, 예, 예,
기본적으로 사전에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 모든 NAS는 다 저전력으로 설계가 돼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전력 저소음 설계가 돼 있고요.
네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기계다 보니까 소리가 나죠.
음,
그래서 이제 그리고 앞에 불빛도 납니다. 하드가 이제 꽂혀 있으면 불도 들어오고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이 안에 기본적인 설정 창에 이제 그렇죠.
네. 뭐 절전 모드 같은. 예, 예, 예,
절전 모드 형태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라이트도 어떤 분들 제가 이제 실제로 봤는데 앞에 이제 불이 초록 이런 하드 인식불이 들어와 있으니까 눈부신다고 못 주무신다고 하시는 경우도 있었어가지고 불도 다 끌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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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네네.
네, 불도 끄는 기능도 들어있고요.
어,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로 자는 시간에는 사실 사용을 안 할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절전 모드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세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음, 음, 네. NAS에는 이제 하드디스크를 장착해야 되는데 NAS용 하드가 따로 있나요?
네, NAS용 하드가 따로 있습니다.
만약에 NAS용 하드가 아니라 그냥 일반 하드디스크를 달았을 때는 어떤 문제가 있나요?
사실 이제 초기에 NAS, 시놀로지 NAS가 들어왔을 때에는 NAS용 하드가 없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일반 PC용 하드를 두 개를 꽂아서 RAID 구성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하시게 된 거죠.
음. 네. 네. 음.
그랬는데 그게 시간이 흘렀을 때 당장에 나타나진 않습니다.
네.
바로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음. 음.
시간이 이제 2년, 3년 이렇게 지나면 갑자기 동시다발적으로 하드디스크가 고장나거나 데이터가 소실되는 그런 큰 문제들을 겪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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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실제 이제 그런 상황들을 많이 겪다 보니까 디스크 업체, 제조사죠.
네. 네. 음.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몇 군데의 디스크 제조사에서도 이제 NAS용 하드라는 걸 출시를 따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이 NAS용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RAID를 걸었을 때, 아까 저희가 이제 하드디스크를 여러 개 장착해서 묶어서 사용을 했을 때 문제가 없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네. 음. 네. 네.
첫 번째는.
음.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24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PC처럼 계속 껐다 켰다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네.
내구성이 더 강화돼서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이죠.
더 오래 간다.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2bay와 4bay를 설명해 주셨는데 최대 몇 테라까지 하드디스크가 지원되나요?
지금 현재는 이제 16테라까지 출시가 된 상황인데 16테라가 단종된다는 지금 그런 이슈가 있고요.
네.
현재는 일단 16테라까지 출시가 돼서 인식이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16테라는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렇죠.
네.
네.
추천해 주시는 하드디스크 몇 테라가 있나요?
지금 이제 저희가 보통 이제 가성비를 많이 계산을 해봅니다. 용량 대비 이제 가격 계산을 해보면 디스크 가격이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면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많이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4테라, 6테라, 8테라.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너무 이제 낮은 하드는 그런 용량대와 별 차이가 안 나서 차라리 이제 4테라, 6테라, 8테라 정도 수준의 디스크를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저도 지금 NAS를 배우고 있는 입장입니다. 여러분들 NAS에 대해서 좀 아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계속해서 제가 NAS를 구매하고 또 설치하고 또 이런 것들을 계속 컨텐츠를 해 나갈 텐데, 혹시 NAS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제가 우리 전문가 모시고 다시 또 인터뷰하는 그런 시간 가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